평생 함께 해야 할 보물 같은 사람들, 진심으로 당신의 성공을 기뻐해주는 사람, 이런 친구가 있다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어려운 시기에 손 내밀어주는 사람, 위기의 순간 진짜가 드러납니다. 당신을 칭찬하고 인정해주는 사람, 자존감을 높여주는 에너지 충전소 같은 존재죠. 기꺼이 시간을 함께 써주는 사람, 시간은 사랑과 관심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. 당신을 존중하며 대하는 사람, 존중은 관계의 기본입니다. 당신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, 진정한 경청자는 인생의 보물입니다. 가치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, 공감과 소통이 삶의 질을 높입니다. 실수를 지적해주는 솔직한 사람, 아프지만 성장을 돕는 사람입니다. 같이 웃을 수 있는 유머러스한 사람, 삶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줍니다. 끊임없이 도전하는 열정적인 사람, 당신도 더 나은 길로 이끌어줍니다. 놓치면 후회할 인생의 보물 같은 사람들, 지금 소중히 여겨보세요. 인생은 누구와 함께하느냐로 완전히 달라집니다.